반갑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예배 온 친구들 너무 반갑고 환영합니다. 옆에 친구들과 혹은 가족들과 같이 인사하고 축복할까요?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사랑부 예배를 또 시작할 건데요. 8월 30일 사랑부 예배 찬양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크게 따라할까요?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신비하고도 아름다운 세상 창조하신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영원한 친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은 우리 구원하시기 위한 것. 내가 약할 때도 항상 곁에서 위로하여 힘주시는 주 예수님께 박수를 할렐루야 소리 높여 외치자. 예수님이 우릴 구원하여 주셨네.
할렐루 할렐루야 찬양해 우리들의 가장 멋진 친구. 돈으로도 못 가요? 찬양할까요? 돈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힘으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벼슬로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지식으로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어엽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맘착해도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나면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가는 나라 하나님 나라. 나는 구원열차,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제약역 벗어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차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나는 구원열차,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제약역 벗어나 달려가다가 다시 내리지 않죠. 차표 필요 없어요. 주님 차장 되시니 나는 염려 없어요. 나는 구원열차 올라타고서 하늘나라 가지요. 이제 예배 전에 마지막 찬양인데요. 가사를 아는 친구들은 다 같이 눈을 감고 같이 불러줬으면 좋겠습니다. 물 가운데 지날 때도 찬양하겠습니다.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침몰치 않으며 불 가운데 행할 때에도 너를 상치 못하게 하시니 너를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 그 사랑 너를 구속하여 살리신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가 어딜 가든지 무슨 일 만나든지 내가 함께하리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 너를 붙들리라, 너를 도우리라. 주님 약속하셨네. 두 손 모으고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선생님과 다 같이 교독문 낭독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내 모습 이대로 사랑의 예수님이 나도 예수님을
날 사랑하시매 받으셨네. 날 사랑하듯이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한 번 더 찬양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자, 우리 친구들 오늘 8월 30일 주일입니다. 네. 한 주간 잘 지냈죠? 한 주간 어떻게 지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오늘을 지나고 다음 주일에는 만날 수 있기를 원해요. 코로나가 점점 잠잠해지고 우리도 염려 없이 하나님 앞에 다시 예배할 수 있기를 원하고요. 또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마다 꼭 한 가지 기도해 주세요. 치료제가 빨리 개발되도록, 백신이 나오도록. 그래야지 지금 8월달 지나고 9월, 10월뿐만 아니라 우리가 내년에도 걱정 없이 예배드릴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꼭 기도해 주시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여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 주셔서 우리가 이전처럼 다시 하나님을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을 함께 맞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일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하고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가 이 주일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들을 배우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생각하며 고민하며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귀하고 복된 주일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비록 교회에서 함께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이 온라인 예배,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게 하시고 우리 안에 함께 모일 때 주셨던 그 은혜와 동일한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누워서 듣는 친구도 있고 앉아서 말씀을 듣는 친구도 있겠지만 지금은 가능하면 앉으면 좋겠어요. 자, 앉아봅시다. 네, 앉아서 말씀 듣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윗과 골리앗이에요. 다윗, 사람 이름이에요. 골리앗, 사람 이름이에요. 예, 골리앗은 아주 큰 사람, 어릴 때부터 싸움을 잘하는 장군이고, 다윗은 원래 양을 치는 소년이에요. 자, 하나님 말씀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 친구 이름이 다윗이에요. 다윗. 하는 일이 뭘까? 양이죠, 양. 양을 치는 아들이에요. 그런데 다윗에게는 형이 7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주목받지 못하는, 위에 첫째, 우리 집에 기대주, 둘째도 훌륭해, 셋째도 괜찮아, 쭉쭉쭉쭉쭉 내려오는데 여덟째, 여덟째, 다윗이라는 아들이 있었지. 여덟째 아들. 아주 아들이 많은 집에 막내 아들이었는데, 이 다윗은 그냥 평범한 아들이에요. 그런데 이 다윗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목자는 이 양을 돌보는 사람이에요. 양. 별로 힘도 없고 싸움도 못하고 눈도 어둡고 냄새도 잘 못 맡는, 별로 혼자 살 수 있는 게 없어요. 목자가 도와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양을 돌보는 사람, 목자 다윗. 자, 다윗. 이 다윗은 어떻게 되었냐면, 이 사람은 사무엘이에요. 우리 지난주에 사무엘 말씀을 보았을 때 사무엘이 어렸을 때 뭐라고 보았지, 늙었을 때는 못 봤잖아요. 사무엘이 늙으면 이렇게 됩니다. 어우, 멋지게 늙었죠. 그리고 이 기름 부음을 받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고, 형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명 있죠. 자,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아직 왕은 아니에요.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늘 찬양하는 경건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윗의 키와 용모를 보신 것이 아니고 집에서의 위치를 보신 것도 아니고 그 마음을 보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이었어요. 어느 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 블레셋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에 쳐들어왔어요. 이 블레셋에는 엄청난 장군이 있었는데 장군 이름이 바로 골리앗이에요. 아, 크죠? 골리앗 키가 적어도 2m 40, 뭐 크게 생각하는 사람 2m 80, 엄청나게 큰 사람이에요. 어쨌든 우리하고 비교가 안 돼요. 덩치도 봐, 덩치도 봐. 칼이에요, 칼. 으아, 방패. 엄청나게 큰 골리앗을 앞장 세워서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군인들은 벌벌벌벌벌벌벌벌 떨고 있어요. 무서웠어요. 골리앗이 아침마다 나와서 나랑 1대1로 싸워서 이기면 우리가 물러갈게. 나랑 1대1로 싸워서 그 대신 너네가 지면 우리가 이스라엘을 차지하겠다라고 아침마다 협박을 하고 아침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섭게 만들었어요. 그냥 골리앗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랬어요. 골리앗이 나오기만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벌벌벌벌 떨고 있었어요. 이렇게 전쟁이 진행 중일 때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하고 계셨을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기 원하셨을까? 그러면 하나님은 무슨 계획을 하고 계셨을까? 우리는 알 수 없죠. 하나님이 이때 다윗을 주인공으로 등장시킵니다. 자, 다윗은 아버지의 심부름을 가게 돼요. 아버지는 이렇게 말했어요. 다윗, 형들에게 이 음식을 전달하고 이 음식 중에 또 장군에게도 전달하고 형들이 잘 있다라는 소식을 가져와라. 네, 다윗은 그래서 먼 길을 떠났어요. 그리고 전쟁터에 도착하니까 에? 이런 모습인 거예요. 골리앗이 서 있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벌벌벌벌 떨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생각했던 그런 전쟁의 모습이 아니에요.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데 이 골리앗 앞에 덩치만 보고 벌벌벌 떨고 있지? 이 골리앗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까 다윗이 너무 화가 났어요. 왜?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모욕하는 거예요. 너희 하나님 힘 없다. 너희 하나님 너네들 어떻게 구원할 거야? 하나님을 막 욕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손가락질하며 하나님은 진짜가 아니야, 하나님은 가짜야, 뭐 이런 식으로 막 하나님을 욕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이 골리앗의 말을 듣고 있던 다윗이 화가 났어요. 너무너무 화가 나서 이렇게 외쳤어요.
내가 가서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나를 보내주십시오. 나를 보내주십시오. 그러자 주변에 있던 다른 군인들이 이 소식을 당시 왕이었던 사울에게 가서 전했어요. 사울도 사실 무서워하고 있었거든요. 사울도 작은 사람이 아니에요. 사울도 싸움 못하는 왕이 아니에요. 그런데 사울도 무서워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할 때 다윗이라는 한 아이가 나와서 내가 골리앗과 싸우겠습니다 라고 얘기하자 데리고 와라, 데리고 와라. 그리고 그래, 그럼 너가 싸워봐. 사울의 마음은 무엇이었냐면 얘 싸워도 질 거야. 뭐 얘 한 명 죽는다 한들 우리가 다시 방비해서 또 지키면 되지. 그래, 한번 싸워봐. 그리고 혹시 모르지, 혹시 모르지, 골리앗이 어떤 사람인지 얘를 통해서 알 수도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막 약속을 했어요. 그래, 네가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면 내가 네 원하는 거 다 해줄게. 네가 필요한 거 다 해줄게. 이런 식의 약속을 했어요. 자, 예? 싸우겠습니다. 싸우겠습니다. 저는요 자신 있어요. 제가 목자로 양을 지키고 있을 때 곰이 나타나든 사자가 나타나든 나는 그 양을 지키기 위해서 싸웠고 다 이겼어요. 하나도 무서워하지 않는데 심지어 뭐 혼자 있는데 여러 마리가 나타나도 저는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하물며 골리앗 이 큰 거 하나쯤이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기 때문에 저는 두렵지 않아요. 그래? 그러면 싸워봐. 내가 너를 도와줄게. 자, 그럼 이 갑옷부터 입어봐. 이 갑옷 입어봐. 다윗은 군인이 아니에요. 다윗은 갑옷을 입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갑옷 입어봐. 한번 입어볼까요? 자, 칼을 차고 이 방패도 하고 여러 가지 해봐 라고 했는데 뭐 옷이 큰 거예요. <laughs> 옷이 크죠. 이 사울 왕이 작은 사람이 아니에요. 작은 사람이 아니었고 다윗은 작은 소년에 불과했어요. 자, 안 맞는 거예요. 왕, 사울 왕이시여, 안 맞아요. 내가 이거 입고 골리앗하고 싸워서 이길 자신이 없어요. 그런데 나는 두렵지 않아요. 그 대신 다윗은 원래 평소에 입고 있던 옷을 입고 다윗이 좋아하던 물매를 가지고 싸우기로 했고, 이 물맷돌 5개, 돌멩이 5개를 주머니에 넣고 이제 물매를 돌리며 골리앗과 싸우기로 작정을 했어요. 그리고 골리앗을 향해서 외쳤어요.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덤벼라, 덤벼라, 싸우자. 골리앗은 보니까 조그맣거든. 조그만 아이가 저기서 뛰어오거든. 그런데 골리앗은 혼자였지만 다윗은 누구와 함께하고 있었냐면 하나님이 함께 계셨어요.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두려워하지도 않고 지지도 않아요.
다윗은 하나님을 알았던 거예요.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다윗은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알면 두려워할 게 생기지 않아요. 하나님을 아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몰랐기 때문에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쫄보가 돼서 막 피하고, 하나님 몰랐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했지만 늘 기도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을 생각한 다윗은 하나님을 알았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정말 물매를 돌리며 골리앗 향해 뛰어가는데 물맷돌이 5개 있었잖아요. 5개 다 쓸 일도 없어. 하나를 넣고 돌렸는데 빵 던졌거든요. 이 빵, 이게 골리앗의 이마, 눈과 눈 사이에 명중, 얼마나 아팠냐면 이 큰 골리앗이 한 방 맞자마자 벅 쓰러져 버린 거예요. 그리고 다윗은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고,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은 엄청난 구원을 이루어내셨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생각해야 될 것이 있어요. 다윗은 사람이 봤을 때는 작은 사람이고 부족한 사람이고 뭔가 될 것이 없는 사람이에요. 심지어 8번째 아들, 하나님이 기름 부음을 받아 왕으로 세우셨지만 다윗은 골리앗과 비교했을 때도 작은 사람이었고, 심지어 사울과 비교했을 때도 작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은 외모가 작고 집에서 서열이 낮았음에도 그것을 하나님이 보시지 않으셨고, 가장 중요한 것, 다윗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 이 사실을 하나님이 주목해 보셨고 기쁘게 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모욕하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이렇게 중요해요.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걱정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두려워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염려하지도 않아요. 하나님을 알 때 도리어 우리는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걱정을 이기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을 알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나님을 알려면, 자, 친구들, 기도도 하고 말씀도 읽고 또 말씀도 듣고 그렇게 하루하루 생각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한꺼번에 하나님을 팍 많이 알아서 으아, 하나님 내가 충분히 압니다, 이런 경우는 없어요. 조금씩 조금씩 찬양하며 기도하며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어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다윗처럼 이 시대에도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염려할 때 하나님을 아는 내가 나아가서 이거 걱정할 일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나를 보세요. 그러면 내가 먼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용기 있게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사랑지구 안에 우리 선생님들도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도 건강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것보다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믿고 이 시대에 다윗처럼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 참 사람이 볼 때는 보잘것없는 사람이고 가정에서도 인정받을 만한 그런 위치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찬양하며 기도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 신앙을 보시고 위대한 일에 사용하셨습니다. 모두가 두려워하던 골리앗을 이기게 하셨는데 다윗은 그때 손에 칼이 없었고 방패가 없었습니다. 물매로 하나님께서는 승리하게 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히 감당할 수 없는 큰 일을 다윗을 통해서 이렇게 이루셨고 그 승리가 이스라엘 전체의 기쁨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이 한 사람, 다윗과 같은 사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형편, 상황, 내 상태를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다윗처럼 쓰임받고 세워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함께하신 아버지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지구 친구들을 축복하며 기도하는데요. 우리 친구들 이 무더운 여름의 끝을 잘 보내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건강도 행복할 만큼 온전케 해주시고 또한 모든 사람과의 관계, 또한 배우는 지식들이 우리 친구들이 잘 살아갈 수 있는 좋은 환경 기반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먹는 약과 재활의 과정, 또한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형편 가운데 하나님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낫게 하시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천국을 소망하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에서 어느 누구보다 더 행복하며 다윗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선생님들도 건강 잃지 않도록 도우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늘 함께 하시는 우리 주님 찬양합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하심이 다윗처럼 용맹하게 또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충만하게 하나님 앞에 세움을 입고 쓰임받기 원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